어, 여긴 정크가 좋아.
일단 겐지를 시작해볼게.
어, 근데 파라만 안 나오면 돼.
그럼 내가 팔아.
여기 심해 나왔어. 시메트레. 컷. 컷. 별지.
은피 잘한다.
우리 힐러도 잘해.
와, 은피 잘한다.
<laughs> 둠피 개 잘해. <laughs>
에코 나왔어. 어? 그리고 왜 다 거점 뒤에 있지 이거?
트레가 어그로.
일단 트렌 잡아서 사 대 오, 사 대 사인데.
얌전히 누워있을 순 없죠. 위치로 이동 중. 공중지원 개시.
힐러 안 무나? 아이고, 혼자 물다 죽었다.
둠피 컷.
홀딩만 해보자.
음. 야, 너 프레야 조심.
어,
와, 씨. 뭐야? 야, 나 못 지켜? <laughs> 나 못 지켰어 이거?
와, 잘한다, 우양.
아, 잘해 우리.
내가 제일 못해.
아니야, 내가 제일 못해 스탯상으로. <laughs> 스탯상으로 내가 제일 못해.
와, 우양 잘한다.
점수
저 우양 죽었으면 씨발 갑분싸 그냥.
그래, 오늘의 답은 딜러였다. <laughs> 오늘의 답은 딜러였다.
<laughs> 개버스 타네. 미쳤네.
내가 보내줄게.
반갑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길을 잃은 모양이군. 세상에서 네 자리를 찾고 있나?
아니, 어딜 봐야 할지 모르겠을 뿐이야.
최대한 자원 안 잡아먹는 거 해야겠다.
내면의 갈등을 받아들이면 뜻을 같이 하는 이들이 널 찾을.
나 자원 겁나 잡아먹었는데 방금. <laughs> 버티면서.
모든 군인에게 사명이 필요한 법이다.
솔저 할 거야? 그러면 파라해. 내가 솔저 할게 그럼.
아, 근데 저기 카운터가 나와서.
아, 그러네. 뭐야.
나이스. 나이스!
잡았어. 잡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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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<laughs> 그렇지!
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프렌드 쉴드 오졌다.
와.
이거지. 이게 팀플레이지.
깜짝 놀랐다. 바로 도와주러 왔다.
한 대씩은 그래도 때렸다. 자존심 지켰어.
<laughs> 노룩으로 피해버리게! 아이, 진짜.
아, 나 뭐하냐. 이걸 왜 못 맞추냐. 아, 침착해야 돼.
아, 이건 못 피했네.
아이고, 침착해야 돼.
아씨.
적을 포착했다.
캐서디야.
뺄게, 그냥. 빼야겠다.
전 시스템 안정화.
솔저 줄까? 아, 겐지. 롤백해도 되겠다 이거 솔직히.
해맥해도 되긴 해. 아이고,
여기 많아.
발소리 빠짐. 어라?
아, 이게 아, 무리했. 어, 아나 왜 죽었지?
아, 씨발, 뭐야.
어, 야, 호구가 갑자기 죽질 않는데?
이걸 해주냐?
<laughs> 씨.
아나가 죽어서 뭐, 호구가 안 죽는 것 같아.
계속해서 이 길을 따른다.
뭐야? 아, 그냥 조졌네.
아, 잘 돌았는데, 씨.
뭐가 돈다.
적응성 회로 가동. 솔저 칠십육. 인격 매트릭스 완성.
어? 오케이, 일 대 일.
전술 조준경 활성화.
내면의 힘을 폭발시켜. 이거 거점은 내가 차지하겠어.
또 얘네가 그래도 힐러가 그게 있어. 생각을 해. 순간 어디에다 힘 실어줘야 될지를 아는 것 같아.
그, 어. 아니 잘해. 그냥 내 문제야.
어이구야.
와!
오케이.
나이스. 지렸다.
씨발! <laughs> 개새끼.
<laughs> 잘 끌지.
<laughs> 아, 심리전 하려고 했는데 타이밍이 어긋났어. 아, 바, 바로 다시 나와 새끼가 똥꼬 새끼야.
와, 둠피 밀어주는 거 지린다.
아, 난 거점에서 피킹할 줄 알고 <laughs> 씨, 다시 나오네.
잡았쥬?
와우. 저 공 좀 쓸게요.
어, 오는 거 써봐. 강제로 나왔다. <laughs> 밀려나왔다, 밀려나왔다.
어! 버스 탔다.
네, 힐러들 둘 줬다.